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노원시각장애인복지관의 임경억입니다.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의해서 이 수표가 가지는 두 가지 모드, 자, 하나는 숫자 모드, 또 하나는 1급 점자 모드. 자, 지금 지난 시간부터 1급 점자 모드에 대해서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54번 슬라이드 열어 주십시오. 자, 이번에 내용은 뭐냐면 리포트, 그 다음 숫자 3.doc 딱 이렇게 써져 있죠. 자, 이것을 자, 점역을 할 때 어떻게 쓰냐. 자, 리포트 이거는 뭐 그대로 써주면 되고요. 자, 숫자 3까지도 그대로 갑니다. 자, 근데 그 다음에 마침표가 점이 나왔죠. 자, 점 이거는 자, 숫자 모드를 종료를 시키는 게 아니라 연속이 되죠. 예, 이거 점, 또 뭐가 있죠? 또 쉼표, 또 단순 숫자 분수 기호, 또 줄연결표, 또 빈칸 숫자, 다 이런 것들은 그 숫자 모드의 효력이 그대로 유지시키죠. 자, 그러다 보니까 그 다음에 이어지는 게 DOC죠. 자, 여기서 그냥 DOC를 그냥 써버리면 어떻게 되죠? 이 D가 알파벳 D가 아니라 숫자 4로 바뀌어 버립니다. 예, 4로 바뀌죠. 왜냐하면 이 마침표 이거는 숫자 모드를 그 효력을 계속 유지시키기 때문에. 그래서 이건 4가 아니라 알파벳 D라는 거를 표시하기 위해서는 여기다가 1급 점자가 들어가야죠. 그래서 5, 6점에 DOC 요렇게 들어가야지 문제가 없습니다. 만약에 1급 점자 기호표가 없게 되면 리포트 3.4 그 다음에 OC 이렇게 돼버리죠. 자, 그 다음 거 봅시다. 자, me to day죠. 자, me to day. 자, 여기서 이렇게 me는 그대로 나오고, 그 다음에 자, 숫자 2 다음에, 자, 숫자 2 다음에 그 다음에는 계속 이어서 DAY 이렇게 나오죠. 근데 여기서도 자, 숫자 다음에도 계속 수표의 그 효력이 그대로 살아있기 때문에 그냥 DAY 쓰면 이 D가 또 숫자 4가 돼버리죠. 따라서 여기서도 2 다음에 1급 점자 기호표를 하고 DAY를 써야지. 예, me to day. 자, 그 다음에 그럼 여기서 왜 DAY, 이거 오두약자를 쓸 수 있지 않나요? 못 씁니다. 왜? 수표는 자, 숫자 모드와 함께 또 무슨 모드? 예, 1급 점자 모드가 들어가죠. 그래서 여기서는 예, DAY 오두약자 써줄 수가 없다. 예, 그렇죠. 자, 그 다음 게 3-dimension이죠. 3-dimension. 자, 여기서는 자, D 앞에 1급 점자 기호표 필요 없죠. 예. 왜 그러죠? 자, 3 다음에 하이픈 하는 순간 이 하이픈은 숫자 모드도 정지시킬 뿐만 아니라 1급 점자 모드도 정지시켜 버립니다.
예. 따라서 dimension 앞에는 1급 점자 기호표가 필요 없죠. 그래서 이제 시험 같은 데는 여기다 1급 점자를 일부러 딱 해놓죠. 예. 좀 그럴듯해 보이죠. 그러나 불필요한, 우리 한글에서도 우리 뭐 그 불필요한 거 많이 들어가잖아요. 예를 들어 녹슬은 기찻길 할 때 녹슬은, 예, 녹슬은이 아니라 녹슨이죠. 예, 불필요하게 들어가는 그런 음운. 자, 여기서도 예, dimension 앞에는 1급 점자 기호표가 필요 없다. 왜? 하이픈으로 인해서 숫자 모드와 1급 점자 모드가 다 정지가 됐죠. 따라서 또 dimension 할 때도 뒤에 SION 이 묶음 약자를 쓸 수가 있죠. 예, 그렇죠. 1급 점자 상태에서는 요 뭐 EN 약자, SION 약자 이런 거 다 못 씁니다. 그러나 이 하이픈으로 인해서 1급 점자 모드가 다 정지가 됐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dimension 앞에 1급 점자 기호표도 필요 없고, 또 mention 할 때 EN 약자, 또 SION 약자 다 쓸 수가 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10km죠. 10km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여기서는 1급 점자 기호표가 필요 없죠. 왜? K 이거는 어떤 숫자로 오인될 이유가 하나도 없죠. 예. 자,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주의를 해야 될 게, 요 10과 km 이 킬로미터 사이에 356을 또 살짝 넣어주기도 하죠, 문제에. 예, 356을 살짝 넣게 되면은, 자, 우리 국어에서는 당연히 356 단위 기호표가 있어야 되죠. 하지만은 영어에서는 단위 기호표가 따로 필요 없다. 자, 그 다음 55번 슬라이드 넘겨 주십시오. 자, 그 다음에요. 자, 봅시다. O-C죠. 자, O-C. 자, 여기서는 이 C 앞에 1급점자 기호표를 해야 되죠. 왜? 자, 여기서 이 1급점자 기호표를 안 하게 되면 이 C가 뭐가 되죠? 예, can이 됩니다. can. 왜? 그 O 다음에 그 하이픈, 이 하이픈은 숫자 모드도 정지시킬 뿐만 아니라 1급 점자도 정지시키고 또 어떤 효과죠? 예, 독립 상태를 만들지 않습니까? C를. 예, C를 독립으로 만들어 버리면 can이 돼 버립니다. 근데 여기서는 can이 아니라 C이기 때문에 1급 점자 기호표 5, 6점을 해 주어야 한다. 자, 그 다음에는 자, 이게 뭐죠? O-can이죠. 예, 자, 여기서는 하이픈 다음에가 독립이기 때문에 can 약자를 그대로 써주죠. 예, 그냥 C만 쓰면 can이 됩니다. 자, 그 다음 거 O 슬래시 C.
자, 여기서는 이 C 앞에 5, 6점이 5, 6점 1급 점자 기호표가 필요 없죠. 왜? 자, 여기서 빗금, 이 슬래시는 비독립입니다. 그러니까 알파벳 단어 약자를 쓸 수가 없죠. 그러니까 C 하나 쓰게 되면 이거는 그냥 C인 것이지 can이 될 수도 없고, 그리고 또 이 슬래시는 이 5, 이 숫자 모드가 가지고 있는 숫자 모드를 정지시키기 때문에 굳이 이게 C 앞에 5, 6점도 필요 없다. 자, 그 다음에 5 슬래시 can이죠. 예, 역시 이 슬래시는 비독립이기 때문에 예, can 알파벳 단어 약자 못 씁니다. 다 풀어 써 주어야 하죠. 자, 56번 슬라이드 열어 주십시오. 자, 이번에는 20-YR이죠. 자, 여기서 YR일 때는 반드시 그 앞에 5, 6점 1급 점자 기호표를 해야 됩니다. 이거를 안 해주는 순간 이 YR은 뭐가 되죠? 예, 축어 중에 유어가 되죠. YOUR, 유어가 됩니다. 왜? 요 하이픈은 독립인 상태잖아요. 자, 그러면 그 다음에 20YR. 자, 아까는 하이픈이 있을 때는 독립이었기 때문에 UR 앞에 5, 6점이 필요했죠. 1급 점자. 그러나 여기서는 하이픈이 없어요. 그냥 숫자와 같이 있게 되면 UR은 예, 축어를 쓸 수 있는 상황이 아니죠. 요거는 1급 모드 상태로 바로 들어가기 때문에 예, 만약에 YOUR 약자였다면은 예, YOUR 다 풀어 써줘야 됩니다. OU 약자도 쓸 수가 없죠. 왜? 1급 점자 모드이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7C인데 이 C가 소괄호로 묶여져 있죠. 예. 이 C가. 자, 이거 역시도 자, 소괄호가 7과 C 사이에 있죠. 자, 그래서 요거는 숫자 모드는 정지가 되지만은 1급 점자는 정지가 안 됩니다. 예. 따라서 이 앞에 뭐, 그 1급 점자 기호표 이런 것도 필요가 없죠. 예. 어차피 1급 모드이기 때문에. 자, 그 다음 거, 그래서 7, 그 다음에 가로 속에 CAN, can. 예, can, CAN 그대로 써줘야 돼요. 약자 못 씁니다. 왜? 예, 1급 모드 상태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57번 슬라이드 열어주십시오. 자, 이제는요, 자, that 하이픈 3이죠. 자, 여기서는 that 알파벳 단어 약자 가능하죠. 왜? 하이픈이잖아요. 하이픈은 독립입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 거는 자, 이제 서로 순서를 바꿔놨죠. 하이픈을 기준으로 해서 3과 대시 바뀌어져 있습니다. 역시 that 알파벳 단어 약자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는 자, 알파벳 T하고 숫자 3이죠. 자, 이때 T는 이거는 알파벳 단어 약자가 될 수가 없죠. 그래서 여기 5, 6점 1급 점자 기호표 필요 없습니다. 숫자와 같이 있게 되는 것은 독립이 아니죠. 자, 그 다음에요. 3 슬래시 that죠. 자, 3 슬래시 that 할 때 that를 어떻게 쓸까요? th 약자를 쓸까요? 못 쓸까요? 못 씁니다. 왜? 3 슬래시. 자, 이 슬래시는 숫자 모드는 정지시키지만은 1급 점자는 정지 못 시킵니다. 따라서 THAT 다 풀어 적어 주어야 한다라는 것. 예, 되게 많은 것을 종합적으로 이해를 해야지만이 알 수 있는 내용들인데, 근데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익숙히 알 수 있어야지 여러분들이 어떤 문제가 나오든지 간에 가볍게 넘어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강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